제가 유튜브를 많이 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유튜브 보고 많이 찾아오시거든요.
네.
근데 와서 어 원장님 증상 병이랑 똑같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음.
사실은 의사가 보는 거랑 환자가 보는 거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근데 내가 A라는 병이라고 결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치료를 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미 진단을 내리신 거네요.
그렇죠. 근데 내가 사실은 또 물어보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적절한 검사를 권해도 안 듣으신 거예요. 무조건 약만 달라, 이 치료만 해달라.
난 무조건 이 병이다.
어, 근데 그게 아니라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그러면 또 불친절하다는 말을 하시고, 또 그 약을 드려도 먹고 호전이 없으면 또 뭐 실력 없다, 불친절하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사실은 유튜브가 좋은 기능도 있지만 너무 많은 정보를 주다 보니까 사실은 환자가 보는 그 지-, 증상이랑 의사가 보는 증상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음.
왜냐하면 전문성이 다르기 때문에.
네.
그래서 꼭 제가 의사가 진단을 내렸다 해도 꼭 환자분들한테 언제 어떻게 뭐 할 때 아픈지를 물어보거든요.
네.
그만큼 환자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딱 내가 이 병이에요 하고 의사들한테 가서 진료를 보면 생각보다 틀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본인들 손해입니다. 그래서 꼭 유튜브를 보고 내가 그 병이 같다고 생각되더라도 의사 선생님한테 찾아갔을 때는 내 증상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이야기해야 잘된 진료를 볼 수가 있어요.
네.